캔디크러쉬 소다 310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물고기를 최대한 만들어 두고 공략을 하는 방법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일반 매칭으로 제거되지 않는 캔디를 물고기를 이용해서 제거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막히는 부분에서 조금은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런 식으로 잘 제거가 될 때는 그런 딱히 특별한 매칭이 필요 없지만 이렇게 막힐 때 물고기를 활용해서 공략을 해주는 방법을 꼭 사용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빼주고 물고기 사용해주고 또 나왔으면 이렇게 일반 매칭으로 해주고 안되면은 이렇게 스프링클러를 활용해 주시고요. 이런 방식으로 기본적으로 공략을 해주셔야 돼요. 물고기를 적어도 한두 개씩은 계속 가지고 계셔주는 게 아무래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물고기가 없으면 그걸 부수기 위해서 일반 매칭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만 신경 써주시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